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청아신앙 천궁신녀입니다. 오늘은 지난 방송에서 약속드린 대로 집에 두면은 재물운이 좋아지는 물건, 소품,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께 이제 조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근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 한번 따라 해보세요. 뭐 밑자의 본전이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사용하는 소품, 그리고 이제 물건 중 첫 번째 돈하고 가장 가까운 거, 지갑이죠. 여기 제가 이제 준비를 했는데, 이거 제 지갑이에요. <laughs> 이제 지갑인데, 매일 돈이 출입하는 이 지갑에서 중요한 건 색깔이에요. 색깔인데 뭐 아시는 분은 또 들어보신 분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색깔인데 노란색하고 황금색, 이제 재물운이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그만큼 나가는 돈도 늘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 근데 이제 높은, 이게 이제 해당되는 분이 있어요. 높은 직책에 있는 분들, 아니면 그만큼 돈이 많은 분들, 한테 좀 해당이 되는 거고, 그럼 보편적으로 우리가 어떤 색깔 지갑이 좋으냐, 검정색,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검정색, 아니면 핑크, 흰색, 갈색인데, 이제 이 색깔들은 돈을 좀 저축할 수 있는 그런 색깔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빨간색, 파란색, 오렌지, 이 색은 좀 좋지가 않아요. 물과 불에 취약한 이 돈, 이 지폐는 지폐의 어떤 특성상 좀 보면은 붉은색은 불, 그리고 파랑은 이제 물과 비슷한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재운이 아주 낮아진다고 이제 봐질 수 있고, 또 반지갑보단 장지갑을 권해드립니다. 돈도 숨을 쉰다 그래요. 돈도 숨을 쉰다 해서 이 돈이란 놈이 반으로 몸이 딱 접쳐버리면은 숨쉬기가 곤란하겠죠. 그래서 돈을 당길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고, 자, 그렇다면은 두 번째, 지폐를 이제 지갑에 넣을 때 반대로 넣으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이 인물, 돈의 이 인물이 아래로 갈 수 있게 넣어둬야지 돈이 도망치지가 않아요. 지폐를 넣을 때 이 돈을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넣어서, 보이시나요? 아래로 넣어서 이렇게 보관을 하시고, 또 도망쳐, 이 돈이란 놈이 도망쳐 버리지를 않고 또 들어오기도 수월하게 바라는 마음이 기도 하겠죠. 그래서 또 지갑에는 또 그 외에 지갑에는 영수증, 영수증 같은 거 너무 오래 보관하지 마시고, 또 쓸데없는 쿠폰, 뭐 회원권 잘 사용하지 않는 그런 물건들은 좀 깔끔하게 좀 정리를 좀 하시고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그 공간을 좀 비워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셋째, 파워스톤이라고 이제 우리 여성분들은 아실 텐데, 이 보석은 이제 꽃의 어떤 의미를 담은 꽃말처럼 이 보석의 그 의미가 좀 부여가 많이 되기 때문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운이 좋아지는 방법 중에 이 보석의 종류도 있어요. 그래서 잘 들으세요. 방금 얘기한 그 파워스톤, 그리고 또 호박, 타이거 아이, 또 시트린이 좋고, 또 이런 보석을 좀 이용을 해서 뭐 목걸이, 팔찌, 반지, 예, 이렇게 좀 다양하게 착용을 좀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걸로 또 운기를 조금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액세서리로 이제 재물을 당기는 방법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집안 청소, 정리정돈, 아주 좋은 운을 또 이제 당기는, 그럼 첫 번째라고 또, 첫 번째 지름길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집안의 정리정돈은 밝고 깨끗하고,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가겠죠. 근데 재운과 집 분위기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 관계를 어떤 관계로 형성을 시키기 때문에, 방이 엉망이고 어질러져 있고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 물건을 잊어버려도 그게 어디 갔는지 못 찾아. 너무 어질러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다시 그 물건이 필요하면 다시 사야 될 수밖에 없으니까 또 지출이 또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풍수적으로도 그렇고, 또 이제 뭐 물리적으로도 방이 더럽고 정리가 안 돼 있고, 또 이제 그렇게 돼 있으면 돈도 줄어드니까 수시로 정리정돈하는 그건 좀 습관이 중요할 것 같고, 냉장고 역시도 항상 좀 정리정돈, 같은 맥락이에요. 냉장고도 우리 주방에서 쓰는 냉장고도 주부님들 같은 맥락이니까 정리정돈 좀 깔끔하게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꽉 채워놔도 숨쉬기가 힘들어요. 다시 다른 또 식품이 우리가 먹는 게 들어가기 때문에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갈 자리가 없겠죠. 그 외에 이제 또 실제 부자와의 접촉이 또 필요한데, 즉 좋은 기운을 받게 된다라고 이제 우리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실제 부자인 사람 근처에 이렇게 있다 보면 돈을 좀 만질 수 있는 그런 이제 기회와 가능성이 이제 좀 증가되는 걸 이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자신의 어떤 내가 음에 겼던 기운, 아주 뭐 예를 들어서 성향이 소심하거나 이렇게 좀 아니면 좀 매사 긍정적이 못하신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좀 약간 사주상에도 보면 음의 기운을 좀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조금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분들, 좀 배짱도 있고 좀 기운이 충만한 그런 분들하고 조금 가까이 있으면은 그 기운을 조금 나누게 되는 그런 방법이 또 됩니다. 그래서 또 성공한 사람은 성향이 보면 아주 열정적이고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그래서 그 기운을 좀 바라고 있기 때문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 역시도 내가 재물운에 대해서 좀 올라가는 것을 기대할 수 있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러한 성향을 띈 분들 조금 가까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팁을 조금 하나 제가 드리자면, 관엽식물, 우리 관엽식물도 풍수적으로도 많이 이제 활용을 하고 있는데, 관엽식물을 두는 방향은 동쪽과 남쪽 사이, 동쪽과 남쪽 사이가 좋아요. 그러니까 동남간이라 그러죠. 동쪽과 남쪽 사이를 동남간에 좀 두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그 재물운을 당기는 그런 힘이 굉장히 강한데, 우리 관엽식물 키우시는 분들 지금 현재 방에 한번 보세요. <laughs> 방에 한번 보시고 이 식물이 어디에 있는지 좀 방해를 보시고 한번 해보셔요. 지금까지는 청하신당 천궁신녀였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건 당연하실 거고, 모두 한가위 이제 잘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좋은 시간들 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